안녕하세요. 고품격 프리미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 그리고 천장 은하수 무드등 전문 시공점 파이버테리어 광주지사입니다. 오늘은 그랜저 지엔세븐 택시 두 대가 입고가 되어 있는데요. 자, 두 차량 모두 천장 은하수 시공을 했습니다. 저희 파이버테리어 광주지사에서 천장 은하수 무드등을 시공을 하게 되면 보통 단색 타입과 그리고 two-way 방식으로 시공을 하는데요. Two-way 방식으로 시공을 하실 때 풀 컬러 별들로 시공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단색 별들이 교차로 움직이게도 시공이 가능합니다. 풀 컬러 별들이 너무 화려하다고 싶으시면 이렇게 은은한 단색으로 교차로 깜빡이도록 시공을 하시면 되고요. 해당 두 차량 모두 다 천장에 two-way 방식 그리고 별똥별을 추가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블랙 스웨이드 원단으로 굉장히 부드럽고 고급진 원단으로 시공이 들어가서 천장과 A pillar, B pillar, C pillar 이렇게 전부 다 스웨이드 작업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천장 은하수 무드등 같은 경우에는 시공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요. 이 별들을 하나하나 저희가 직접 수작업으로 전부 다 수 놓고 마감 작업까지 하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자, 이렇게 손으로 만졌을 때 이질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고 꼼꼼하게 마무리가 됐고요. 또 블랙 스웨이드 원단으로 시공이 됐기 때문에 혹시나 오프 상태로 타실 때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차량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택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손님들이 많이 탑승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손님들이 좋아하는 무드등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끌 수 있도록 저희가 버튼 방식으로 버튼을 부착해 드려서 혹시나 야간에 밝은 걸 싫어하시는 손님들이 있을 경우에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끄실 수 있고요. 또 교차로 깜빡이는 속도나 밝기 같은 경우에 어플에서 직접적으로 제어가 가능해서 빠르게 깜빡인다든지 아니면 천천히 깜빡이도록 세팅이 가능합니다. 밝기도 조금 더 은은하게 이렇게 세팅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천장 은하수 무드등을 시공을 하시게 되면 차량의 분위기가 확 바뀌는데요. 특히나 이렇게 그랜저 지엔세븐 차량, 더군다나 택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손님들이 많이 타시기 때문에 굉장히 시공을 위해서 많이 방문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랜저 지엔세븐 차량 뿐만 아니라 다양한 택시 차량에도 천장 은하수 무드등 시공이 가능하고 블랙 스웨이드 원단 시공도 가능하니까요. 궁금하신 게 있다면 또는 시공 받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또 이렇게 같이 같은 날에 동시에 입고를 해주시면 저희가 특별한 할인 혜택도 마구마구 많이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천장 은하수 무드등 전문 시공점 파이버테리어 광주지사에서 그랜저 지엔세븐 차량에 시공된 천장 은하수 무드등 two-way 방식 그리고 별똥별 천장 블랙 스웨이드 원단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